안녕하세요. 지아씨 플레이스의 지아씨입니다. 오늘은 후시딘 연고 편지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안에 후시딘 연고 메시지 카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 편지지도 들어있답니다. 먼저 지아씨 도안 한 장, 풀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도안에 있는 조각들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큰 조각은 이따가 작업해주고 작은 조각 먼저 작업해 볼게요. 먼저 길쭉한 조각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하얀색 부분은 안쪽으로 접어 넣어서 겉에서는 보이지 않게 접어줄 거예요. 프린트가 없는 안쪽 부분에는 연한 주황색 조각을 붙여주면 된답니다. 풀을 사용해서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후시딘 메시지 카드가 완성됩니다. 뚜껑 안쪽은 풀을 살짝 바르고 접착력이 떨어지도록 말려준 다음에 붙여줄 건데요. 그러면 이렇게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이제 후시딘 상자를 접어볼게요. 보이는 점선을 모두 접어주세요. 풀로 상자를 조립해 줄 거예요. 풀칠은 한 군데만 해주면 돼요. 그리고 뚜껑 부분 양쪽 끝은 가위로 살짝 잘라줄 거예요.
자르고 나서 이렇게 살짝 안으로 말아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작업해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 쉽게 열리지 않는답니다. 혼자 스르륵 열려서 안에 내용물 빠지지 말라고 해준 작업이에요. 마지막으로 사용 설명서 편지지를 접어볼게요. 접는 방법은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어준 다음에 주황색이 바깥으로 가도록 또 반으로 접어주면 돼요. 후시딘 메시지 카드를 사용 설명서 편지지로 감싸서 후시딘 상자에 쏙 넣어주세요. 그러면 후시딘 연고 편지지가 완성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